안녕하세요. 이노페이 POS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매장에서 결제, 상품관리, 매출관리에 어려움이 있으신 판매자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? 이노페이 POS는 매장 운영을 위한 다양한 업무를 하나의 기기에서 처리할 수 있는 스마트한 결제 기기입니다. 다양한 결제와 상품관리, 매출관리까지 이노페이 POS 하나로 모두 해결하세요. IC 카드 결제, 삼성페이, 애플페이 등 다양한 대면 결제와 SMS결제, ARS결제 등 노쇼 방지를 위한 예약금 비대면 결제를 지원합니다. 매장 내 상품 등록과 현금영수증 발급, 매출조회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. 노쇼방지, 고객 편의성을 고려한 다양한 결제 방식, 클라우드 기반으로 외부 주문 채널과 손쉽게 연동이 가능하여 매장 운영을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노페이 POS의 기기 종류는 휴대용인 이노페이 POS mini E600, 넓은 스크린의 화면 방향 전환이 가능한 이노페이 POS mint, 슬림한 사이즈의 이노페이 POS E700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매장 환경이나 용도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많은 매장에서 이노페이 POS를 통해 빠르고 안전한 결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. 결제부터 관리까지 스마트하게 해결하세요. 이노페이 POS, 여러분의 매장을 스마트하게 변화시켜 드립니다. 지금 바로 도입해보세요. 문의 및 가입 신청은 2688-1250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 이노페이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의 고객센터에서 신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